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제곱근의 뜻을 알고 제곱근 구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제곱근의 뜻과 제곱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다른 계산들을 한번 생각해 보죠. 3에 2를 더하면 5, 또 반대로 5에서 2를 빼면 3이 되고요. 3에다가 4를 곱하면 12, 반대로 12에서 4를 나누게 되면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3을 제곱하면 9가 되죠. 반대로 9가 3이 되는 건 뭐라고 할까요? 한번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자, 제곱을 해서 9가 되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빈칸에 들어갈 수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3의 제곱이 9니까 빈칸에는 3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다른 수는 없을까요? 없다고요? 자, 플러스 3이 있다면 반대로 마이너스 3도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3의 제곱도 9가 되겠네요. 따라서 빈칸에 들어갈 수는 3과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a의 제곱근이라고 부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9의 제곱근은 3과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겠죠. 9의 제곱근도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이 있듯이 양수의 제곱근은 항상 양수와 음수 각각 하나씩 있게 됩니다. 부호만 다르고 절대값이 같은 이런 경우는 줄여서 플러스 마이너스 3으로 나타내기도 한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수의 제곱근도 한번 알아보죠. 먼저 36의 제곱근이에요. 제곱해서 36이 되는 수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자, 6의 제곱, 그러니까 6 곱하기 6은 36이니까 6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수도 까먹으면 안 되겠죠. 마이너스 6의 제곱도 결과는 36이 됩니다. 따라서 6과 마이너스 6이 36의 제곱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9의 제곱근도 똑같이 한번 구해볼까요? 자, 제곱해서 49가 되는 수는 뭐죠? 7의 제곱이 49가 되고 또 마이너스 7의 제곱도 49가 됩니다. 따라서 7과 마이너스 7이 49의 제곱근이 됩니다. 자, 방금 계산한 두 경우 모두 플러스 마이너스 6 또 플러스 마이너스 7로 한꺼번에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사각형에서 제곱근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넓이가 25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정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로 계산할 수가 있죠. 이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의 제곱과 같습니다. 자, 정사각형의 넓이가 25제곱센티미터네요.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 즉 25의 제곱근은 뭐죠? 맞습니다. 5의 제곱이 25이고 또 마이너스 5의 제곱도 25니까 25의 제곱근은 5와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5는 음수라서 한 변의 길이가 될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5cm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곱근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양수인 제곱근이 있다면 음수인 제곱근도 있다는 거 빼먹지 않길 바라고요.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해 볼게요.